제가 인지하지 못했는데 제가 로봇과 함께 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청소도 로봇이 해주고 설거지도 식기세척기가 해주고 저는 아침에 눈을 뜨면 클로바와 인사를 하고 뭐 시리가 TV 틀어주고 아, 나는 로봇과 함께 살고 있구나. 이 로봇이다. 미래는 <laughs> 로봇이다. 저는 휴림 로봇으로 몇 달 전에 200 몇 프로 봤어요. 휴림 로봇 분할 매도 해가지고 평균 114.68%.
한창 시세가 나왔을 때 사신 것 같아요.
분할 매도해서.
왜 근데 여기 계좌에서 못 하셨어요? <laughs>
휴림 로봇 저는 1,000원대 갖고 있었는데 이게 3,800원, 4,000원까지 올라가지고 저는 그 최고가에서 못 팔고 그 전에 분할 매도해서 평균 114%. 저는 이거 오래 봤어요.
네, 휴림 로봇 역시나 이 은서님이 처음부터 로봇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었는데 휴림 로봇으로 굉장한 수익을 좀 얻으셨습니다. 네, 진짜 부럽네요, 저는.
은서님 매수 시점이 굉장히 좋았어요. 휴림 로봇이라든지 다른 기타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2021년도 12월 달에 한번 시세가 나왔었어요.
네.
그 이유가 뭐였냐면 삼성그룹에서 미래 먹거리로 로봇 사업을 하겠다라고 이게 낙점을 딱 하면서 그때 한번 시세가 나왔었고, 그리고 한 몇 개월 동안 조금 이제 눌림 나오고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다가 3월에 또 급등이 나옵니다. 삼성에서 또 연내에 이 로봇을 상용화하겠다, 상용화한 제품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왜 저는 그때 몰랐을까요?
그때 아마 주식을 물려있지 않으셨을까 싶은데 제 생각으로 그때 아마 은서님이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아요.
일단은 1,000원대 초반에서 만약에 사신 거라고 한다면, 특히나 거래량이 딱 늘면서 그걸 보고 나서 들어가신 거라면 굉장히 빠르게 좋은 타이밍에 매수를 하셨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
다만 1,000원 중후반대 만약에 들어가신 거라면 이미 급등이 많이 나온 상태였기 때문에 그냥 전량 가지고 있던 현금을 그 가격대에 넣었다라고 한다면 리스크가 상당히 클 수 있었던, 조금 주의가 필요했던 매매였습니다.
네. 자, 그런데 제가 듣기로는 우리 시달소가 이 휴림 로봇으로 한번 수익의 맛을 봐서 그런지 이 휴림 로봇을 다시 매수를 했다고 해요.
네.
수익률 좀 어떻습니까?
손실이죠.
손실이요.
네, 휴림 로봇이 하락 추세였었던 6월 달에 이제 매수를 했던 게 이제 바로 패착이었다고 볼 수 있어요.
이번엔 매수 타이밍이 좋지가 않았네요.
네, 그렇죠. 그 당시에 이제 매수했던 시점을 보면은 이미 시세가 급등이 한번 나오고 그리고 나서 차익 매물이 나온 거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음봉이 연속적으로 출회가 되고 있었고 저점을 만들지 못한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기존에 굉장히 높이 올라갔던 걸 봤잖아요. 그래서 그것만 바라보고 이 지금 회사의 어떤 매매 타이밍이라든지 주가의 흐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배제하고 그냥 사게 된 거죠.
맞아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과거의 주가 수준에 집착해서 매수 매도 타이밍이 어긋나는 거를 우리가 anchoring 효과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아주 전형적인 anchoring 효과의 폐해예요.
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종목을 매수할 때는 확실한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이 종목이 하락할 때는 절대 사지 않을 거야. 저점 만들고 반등이 나올 때 살 거야. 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 당시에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많이 올랐죠, 지금.
네, 일단 왜냐면 휴림 로봇은 이미 급등이 나왔었어요.
네.
그리고 가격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 당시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상대적으로 주가가 좀 덜 오른 상태였거든요. 실적은 더 잘 나오는 기업이고 저평가 매력이기 때문에 순환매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만약 그 종목을 그 당시에 샀다면 무난하게 40% 이상 수익이 날 수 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좋은 종목을 찾은 다음에 가장 어려운 부분이죠. 매도 타이밍을 좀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한 가지 전략의 예를 들면요. 모멘텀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모멘텀은 주가가 오르는 동기를 말합니다.
네.
이 모멘텀이 존재하는 한 계속 주식을 보유하다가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매도의 타이밍을 찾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동평균선 11선, 21선, 61선을 이탈할 때 혹은 추세지표인 MACD나 slow stochastic 같은 추세지표가 데드 크로스가 일봉, 주봉, 월봉상에서 날 때 이런 식으로 원칙을 세워서 매도하는 것이죠.
네.
사실 최고가에 누구나 팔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부분은 사실 신의 영역입니다. 누구도 그 최고가에 팔 수는 없어요.
알면은 뭐 다들 부자가 돼 있겠죠.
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내가 목표한 수익권에 도달을 하면은 분할 매도로 수익을 어느 정도 챙기면서 고점에서 이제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밀리는 걸 조금씩 대비를 좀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분할 매도로 조금씩 수익을 챙기는 전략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겠고, 반대로 이제 익절 타이밍을 한번 보면은 우리가 보통 현 주가보다 상단에 있는 이동평균선이나 아니면 뭐 매물대라든지 전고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통 1차적인 목표가로 많이 설정을 하는데 이 목표가에서 주가가 조금 밀리기 시작한다.
네.
그러면 팔 수도 있는 거고요. 음봉 전환을 하거나 아니면 거기서 외국인이나 기관들 매물 출회가 나오거나 이런 것들이 확인이 되면은 나는 매도를 해야겠다. 이런 매도 원칙을 꼭 정하시고 그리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고, 물론 이제 실적이 좀 받침이 되는 종목이라면 내가 처음에 1차적으로 선택했던 목표가 그 이상으로도 갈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자, 계속적으로 실적이 성장할 수 있을 만한 어떤 모멘텀이 있는 기업이라면 조금 더 길게 끌고 갈 수도 있겠지만 이런 실적 모멘텀이 없는 기업이라면 빠르게 또 내가 정해놨던 1차 목표가에서 매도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참 이론적으로는 정말 잘 알고 있지만 매도는 언제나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